관중들이 입장한 가운데 펼쳐지는 천하장사 씨름 대축제. 김기수와 황성희 들어갑니다. 황성희 들어올렸어요 지금.
네, 들어올렸습니다.
두 발이 지금 다 공중에 있습니다. 김기수.
김기수 장사는 장기를 택했죠. 배지기, 배지기, 배지기.
일어날 수 있을지. 야, 김기수가 끝까지 버팁니다.
뒷무릎 버팁니다.
자, 황성희.
자, 황성희 장사가 끝까지 버티면서 1대0으로 앞서가네. 와.
연속 지금 경고를 받는 김기수입니다.
지금 황성희 장사가 지금 힘으로 몰아붙이고 있거든요, 지금.
흔들림이 없죠. 황성희는 들어갑니다.
배지기. 오.
먼저 들어올렸어요. 이번에는 김기수가. 그리고 김기수.
야. 방금 같은 경우에는 김기수 장사가 타이밍이 정말 좋았습니다. 황성희 장사가 들어오기 전에 먼저 들어올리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네요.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지금 감독님들 목소리도. 자, 뒤집기.
들어올릴 수 있을지. 14초인데 먼저.
자,
황성희의 승리입니다.
그렇지만 비디오 판독 요청이 역시나 들어오죠. 아, 재밌는 경기네요. 그냥 팬.